자, 말씀 우리 마가복음 십 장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칠십 페이지. 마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우리 교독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에 가시니 무리가 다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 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이제 예수님이 그 여기 일 절에 보니까 전례대로 가리켰다. 그러니까 무리들을 향해 이전처럼 전례대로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리새인이 찾아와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사실 이게 예수님의 가르침이라기보다는 바리새인의, 바리새인의 완악한 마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바리새인은 시험 삼아서 예수님을 이게 묻습니다. 어, 아내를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러니까 이혼이 가능하냐는 것이죠. 이혼이 맞는 것이냐. 그 마음 중에는 예수님을 이제 어떤 꼬투리를 잡아서 율법이든 어떤 것을 꼬투리를 잡아서 이제 그것에 문제를 삼으려고 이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삼 절에 보니까 반문을 하십니다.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느냐? 그러자 사 절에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줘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이혼이 가능하다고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이 아주 어, 재미있는 대답을 하십니다. 우리 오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지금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주라는 얘기는 그게 원래 하나님의 말씀의 계명이라기보다는 너희 마음이 완악하여서 너에게 이 말을 한 것이다. 왜냐하면 이혼 증서를 써주지 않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그 여자를 괴롭히게 되고, 지나친 경우에는 이, 이 당시만 해도 여러분 여자의 인권이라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냥 굉장히 종처럼 부리면서 어떨 때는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시대였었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이 이혼 증서를 써줘 내라는 이혼의 의미는 그 완악한 마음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그들의 완악함 때문에 만들어진 명령이지만 원래는 육 절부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계명은 육 절부터 있는 것이다. 우리 육 절부터 우리 함께 읽습니다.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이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구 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원래는 이혼은 성경적으로 정말 아주 만약의 경우에만 이제 집에 들어가서 제자들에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 허락되지 않은 것임을. 원래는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은 결코 나눠줄 수 없는 것이 원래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그 마음이 완악했을 뿐 아니라 사람은 완악하죠. 여러분, 이제 성경을 보면요, 제자들도 그 마음이 완악했다는 얘기가 성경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완악한 마음을 갖게 되기에 주님께서 이제 모세를 통해서 그 완악한 마음을 가진 그들을 향해 얘기하는 것이죠. 그럴 경우에는 너희가 그 완악한 마음으로 그 여자를 괴롭히고 어떨 때는 죽임까지 이르게 하는 그런 상황이 오기 전에 차라리 그 헤어지는 것이 나을 수 있다. 원래는 결코 헤어질 수 없다는 것이고 이제 그 완악한 마음으로 인해서 주신 말씀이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이혼의 문제를 가지고 저는 이 말씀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이 완악한 마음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이제 말씀을 보게 되었어요. 바리새인의 그 완악한 마음. 결국 여러분, 그 완악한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도, 제대로 받을 수가 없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에도 여러분 완악한 마음이 틈트게 되면 들을 귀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성경을 보면 이 완악한 마음이란 말이 세 번인가 나옵니다. 세 번인가 나오는데 그 세 번인가 나오는 모습을 보면 오늘 말씀에는 바리새인의 마음을 십 장 오 절은 완악한 마음이라는데 마가복음 또 십육 장 십사 절을 보면 거기서도 제자들의 마음이 완악한 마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그 말씀을 보면 여러분 마가복음 십사 장 내용을 보면 그 내용이 그 완악함이라는 게 무엇인가, 십육 장 십사 절을 보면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저희에게 나타나사 저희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나 그 믿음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는 그 사단이 내 마음속에 뿌려놓은 아주 강한 마음, 그것을 완악한 마음. 그 원래 여러분 이 카르디아라는 마음 앞에 스클레로라는 그런 완악함이라는 단어가 함께 돼서 완악한 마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의 신앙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고 인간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 완악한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는 데 바른 길을 인도하지 못하고, 어떨 땐 이 완악한 마음이 여러분 너무도 잘 알죠? 네 가지 밭에 있어서 첫 번째 길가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완악한 마음의 대표적인 모습이라는 것이죠. 결국 이러한 완악함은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는 마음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고 왜곡하는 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 나는 혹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완악한 마음으로 서 있는 것은 아닙니까? 완고한 마음으로 서 있는 것이 아닙니까? 오늘 그 마가복음 십 장 앞에 보면 어린아이를 세우시고 어린아이를 칭찬하시는 모습을 봐요. 어린아이의 마음은 완악한 마음이 아니죠. 모든 것들 정직하게 받아들이는 그 어린이 같은 순수한 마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에 있어 우리는 혹시 완악한 마음, 순수한 마음을 잃어버리고 완악한 모습에 우리의 모습은 없는지 반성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말씀대로 받지 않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지 않고 세상적인 선입견과 편견을 가지고 그 말씀을 볼 때 우리는 그 말씀을 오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그 그 바리새인들을 향해 얘기하잖아요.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니 오해함이 아니냐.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에도 얘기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크게 오해하였도다. 왜 성경을 오해하게 됩니까? 어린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이 아니라, 들을 귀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완악한 마음으로 성경을 오해하고 온전한 신앙으로 나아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바리새인의 신앙이나 이 제자들의 완악한 마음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혹시 길가와 같은 이런 정말 완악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지 않는가 우리를 반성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어린아이 같은 심령으로서는 다윗의 위대함은 저는 그것이라고 생각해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 늘 정직했습니다. 어린아이 같은 심령으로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나는 젖된 아이 같이 어미 품에 있도다 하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이러한 하나님 앞에 열려있는 정직한 마음으로 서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말씀 속에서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질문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너희가 완악한 마음을 가짐으로 성경을 오해하고 성경을 왜곡하고 있구나. 주님, 그 완악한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을 왜곡시키고 아버지 비틀어지게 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도 모르게 우리에게 완악한 마음이 있는 것은 아닌지요. 어린아이 같은 정말 하나님 앞에 정직한 심령으로 서지 못하고 세상 모든 것에 찌들어 있는 나의 어리석은 모습은 아닌지요. 주님, 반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속에 바리새인 같은 완악함, 신앙생활을 오래, 오래 하다 보니 굳어진 잘못된 선입견과 편견의 신앙이 있다면 주님 분별하게 해주시고 버리게 하여 주시고 어린아이처럼 다윗처럼 주님 앞에 정직한 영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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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다 함께 우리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바리새인이 갖고 있었던 그 완악함, 완고한 마음, 우리 속에는 그러한 모습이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반성하며 주님 어린아이 같이 정말 정직한 영으로, 특별히 다윗처럼 주님 앞에 정직한 영으로 서는, 어, 믿음으로 서는 우리 들을 귀를 갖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여러분들 알게 모르게 내 속에 어, 찌들어 있다고 그럴까요? 찌들어 있는 모습이 이 완악한 마음의 한 모습입니다. 성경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성경을 곡해하고 잘못된 신앙을 우리가 갖게 됨을 고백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고 우리가 우리 속에는 완악한 마음들을 기경하고 옥토와 같은 좋은 밭의 마음으로 변화되게 하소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할 우리 이웃들을 위해 코로나가 더 이상 창궐하지 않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여호와의 빛 또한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의 빛으로 완전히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에 우리가 주님 앞에 더욱 바로 서는 옷을 찢지 말고 형식적인 회개가 아니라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 돌아오는 귀한 우리 조촌교회 또 우리 한국교회 되게 하소서, 세계 교회들 되게 하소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치유를 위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명령하며 기도 부탁드립니다. 연교회 목사님, 또 우리 정서영 목사님, 김세록 권사님 하나님의 치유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